광야의 등불, 다윗과 용사들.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아둘람굴로 도망쳤어요. 그곳은 어둡고 축축했지만 다윗은 용기를 잃지 않았죠. 곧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마음이 괴롭거나 빚이 많거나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었죠. 처음에는 400명 정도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왔어요. 그들은 모두 지치고 희망이 없어 보였지만 다윗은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했어요. 다윗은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죠. 그 중에는 용감한 전사 아셀도 있었고 어린 소년 엘란도 있었어요. 다윗은 이 400명의 사람들을 단순한 도망자가 아닌 용감한 전사들로 훈련시켰어요. 그들은 함께 훈련하고 함께 식사하며 서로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웠죠. 아셀은 다윗의 든든한 오른팔이 되어 훈련을 도왔어요. 어느 날 다윗의 무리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마을을 공격하여 곡식을 약탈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다윗의 부하들은 두려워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지혜를 구했어요. 그리고 용감하게 그일라로 향하기로 결정했죠. 다윗과 400명의 용사들은 그일라로 달려갔어요. 그들은 블레셋 사람들과 용감하게 싸웠고 마을 사람들을 구하고 약탈당한 곡식들을 되찾아 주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다윗과 그의 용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하지만 사울 왕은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잡으러 왔어요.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사울 왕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일라를 떠나 광야로 향했어요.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숨어 있을 때였어요. 그때 놀랍게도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왔어요. 요나단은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을 만나러 온 것이었죠. 다윗은 오랜만에 만난 친구를 보고 너무나 기뻤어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를 찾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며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며 다윗을 격려했어요. 요나단의 말은 다윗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두 친구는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굳게 다지고 헤어졌어요. 요나단의 방문은 다윗에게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주었고 다윗은 다시 힘을 내어 400명의 용사들과 함께 광야에서의 삶을 이어나갔어요. 다윗과 그의 용사들은 광야에서 어려움을 이겨내며 더욱 강해졌어요. 그들은 단순한 도망자가 아니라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용감한 군대가 되었답니다. 다윗은 언젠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될 날을 꿈꾸며 나아갔어요.